리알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뭔 소리야. 아까 GTA 재밌다며.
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.
아, 제가 바빠지겠군요.
아, 딜러가 남네.
적의 공격까지 30초.
고민하지 말래.
우주가 내 안에 휘몰아친다.
자리 한번 해볼까?
제가 곁에 있어요.
아, 기타는 안 맞나?
아야, 그러면서 호구하고 있어.
아니, 자리야.
아, 트레이서에 한시면은 공버프 꽂을 사람이 없는데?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5, 4,
하나만 있어줘.
호미한테 나한테 그죠?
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아, 밀어.
맞아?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깊이 들이쉬세요. 자,
여기 또 애쉬가
야, 야, 2층 같이 힘 안 실어줘?
달성합시다.
주방 있어? 빨리 맞아줘.
떨어질게. 줄래?
그렇지. 야야, 너 점프했지?
아, 근데 나 진짜 좋아.
저 주방인데?
장전이어서.
주방 있어?
그거 저쪽인가?
잠깐만. 한번 줄래? 어? 아, 점프 있었는데.
벽 때문에 힐이 안 돼서 빨리 빠져.
오 에이씨.
미안, 미안.
아, 나 고에너지긴 한데 이거 뭐 할 수가 없네, 주방이.
잠시만. 아, 지금, 다 왔거든, 일단?
주방 딱.
주방 콜 좀 해줄래?
장전이야, 장전이야.
아 아파.
힐 밴 들어갔다. 장전, 장전. 어, 나 누웠다.
오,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다 죽었네?
누가?
우리도 주방.
어, 야, 나 배 탔어. 나 배 탔어. 나 배에 있어.
빨리 떨어져. 야, 떨어져.
훈련할 것.
하나 지금 배 탈 때야? <laughs> 이제 놀러 왔어? 돌아도? 아니야.
얘 2층으로 온다?
어, 돈 꺼놨다.
오, 궁 끊었다.
나이스.
나 떨어졌어요, 오빠.
나도 떨어져.
아, 상관없어.
우리 사 힐
근데 정면 도와줄 수 없나?
오빠 있어요, 나 있어.
아, 거기,
아,
안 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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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나 사방에서 쳐맞아가지고 그랬어.
아, 나,
다 죽었네? 뭐 할 수가 없네.
아이, 메이 존나 타.
탄 있긴 한데. 주방 가야
아, 잠깐만. 줄래?
엄청,
아, 어.
왜?
왜 저래.
메이어,
메이,
라이머. 오, 애쉬 밥 잘 까네.
깨질은.
아이씨. 다음에 자탄 가보자. 주방 대형. 줬어.
어, 줄래?
오, 두명 잘랐다. 또 잘랐다.
오.
힐 밴?
공격해, 동거.
아, 우리 사, 우리 사, 우리 사, 일. 우리 사만. 뭐야?
저거 잡아라. 아이고.
아,
와, 와, 저렇게 들어오네.
그냥 주방 한번 줄래?
정면 가볼래, 저. 주방 빼고. 아, 갇혔구나. 와, 진짜 다 묶었는데.
아,
아니야, 존나 많이 때렸는데?
아, 됐구나.
봐봐.
나 그냥 이거 시그마 후방이라고. 에? 에?
어, 미안.
아, 아, 아.
살렸어.
<laughs> 나이스.
경기 아직 안 끝났어.
아, 이거 아, 다행이다.
<laughs> 미리 말해줄래?
쟤네가 바꿨어.
어, 미리 말해주라. 왜 말 안 해줬어?
근데 다행히도 쟤네가 라자 해가지고. 주방 맞아줘?
그렇지냐.
야, 이걸 왜 받아?
때려줄게.
아,
어, 시메트라. 거점에 시메, 거점,
어? 거전?
거점.
아, 주방.
잠깐만.
뒤에 지금.
루시오 한 대인데.
아, 라인 공격 짜증나네.
내 뒤에 또 누가 있어. 주방대?
라인,
라인벨. 다리가 자방 없는 거. <laughs> 아나 좀 살려봐.
어.
아나 살리라고? 오케이. 아, 부활 없어. 쏘리. 아.
야, 찍었지롱. 야, 나 살려봐. 아, 나, 밥, 밥, 밥. 나 밥, 내 밥. 야, 나 밥 있거든?
아, 괜히 써.
아, 진짜.
아우.
나 밥 있어, 나 밥 있어.
아니, 잘 썼어. <laughs>
하나 그 쓸데없는 불편한 거만 하지 마.
아니, <laughs> 아니.
파파파.
부활 나한테 썼지롱 쟤네.
주방, 있니?
나한테 좀.
주방대?
잠깐만.
너 메이,
떨어질게. 아, 얘네 돈다. 도는 거 같은데? 아니네?
앞에 많긴 해. 아니, 주방 안 썼어.
어, 줄래?
어, 나, 잠깐만. 때문에.
야, 주는 거야?
아,
아, 메이벽에 막아가지고. 주방대? 내가 턴을 좀 빨리 써. 계속 맞고 빠지고. 너도 궁을 쳐야 돼.
라인 힐.
어, 아니야, 내가 막아줄게.
아, 조졌다. 어, 뭐야.
주방 줬어, 일단.
놀랬어, 놀랬어. 놀랬어, 놀랬어.
맥크리케, 맥크리케.
아, 이거 존나 웃겨.
들로.
한조 나한테 밀어볼래? 나이스.
잠 빠져야겠다.
나 앞에 나와서 좀만 케어봐. 나이스, 오빠.
나 뒤질 것 같은데, 이제 좀.
주방 있어.
라인 왼쪽에 있다.
자탄 또 차고.
나이스. 좋다.
딜라인 힐.
나이스 땡.
아니, 아니, 아니. 라인.
살려봐. 바로 살려.
너 살릴 수 있어? 내려갈게.
얘, 여기 누구, 왔, 메이 왔어.
오. 아, 나 죽는다.
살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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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, 라인, 라인.
아, 제발 빠져줘. 오케이. 자기야, 못 가요, 거기.
애들 다 개피인데.
아나 잔다.
아, 무기.
메이 힐.
주방 줬어.
아, 쟤, 나 보냈어.
오케이.
주방 있으면 바로.
나 없어, 없어, 없어. 있어, 있어, 있어. 오, 윈스 좋은데? 오, 나이스.
잘해.
아, 좋됐다. 리퍼다. 야, 야.
2층에 오, 2층에 라인 자요.
자, 야, 2층 라인 보자. 여기 라인 다 붙어 있어. 야, 그만 갈래?
잠만, 잠만, 나 2층에 라인.
야, 존나. 아, 현아야, 깝치지 말고 들어가. 아니, 아니, 너무 아프고. 뭐 하는 거야, 이거. 피 500인데 나도 그 위치 존나 무서운데.
하나에게 무서움이란 없다.
아, 잠깐만.
남은 시간 30초.
무서움 빨리 가자.
야, 이거. 뒤에.
오.
오. 안 돼, 자지 마, 자지 마.
잘해, 잘해, 잘해.
나이스.
와우!
아, 개달아.
안 돼. 아, 미안. 아, 이거.
그래, 이게 게임이지.
와, 자탄, 1벤 개쩔었다.
이게 게임이지. 어, 드디어 이제 좀 게임한 것 같아.
최고의 플레이.
오,
아, 그니까 그 자탄 무슨 거 그거다. 아닌가? 에?
오, 잘 들었네.
동시 처치. 2명 동시 처치.
오, 9990이야. 9990.
아, 드디어 한 번 이겼어. 일단 오늘은 스킨 포기해야 될 것 같고.
아니야. 받을 수 있어.